하고. 자, 이 부 강의는 그렇다면 우리가 지금 중학교에서부터 인공지능이 우리의 직장을, 여러분들이 노동할 건 아니니까, 그죠? 어, 노동할 건 아니니까. 아, 근데 사실 로봇도, 로봇도 좀 위험하긴 하다. 그럼 지금 카이스트에서 나온 로봇이 어떤 로봇이 나왔냐면 야구공을 받는 이게 캐쳐 로봇이 나왔어요. 그러니까 아무리 빠른 속도로 공이 지나가도 이게 로봇이 다 잡아. 공이. 그 로봇이 나왔고, 그 다음에 병원에서는 수술용 로봇이 나왔는데, 수술용 로봇이 지금 상용화되고 있는 로봇이 이, 이, 이게 일 밀리미터짜리 혈관이에요. 그 쥐혈관으로 실험을 하는데 이게 일 밀리미터야. 요거, 요거. 이걸 스물한 바늘을 꿰매요. 수술할 때 그 로봇이. 근데 보통 인간이 몇 바늘을 꿰매는 줄 알아요? 일 밀리미터짜리 혈관을 바늘로, 핀셋으로 이렇게? 응? 평균이 두 바늘이야. 그것도 아주 유능한 의사가. 그래서 완전히 베테랑 의사가 한 네다섯 바늘 꼬매고, 의대생, 의대 이제 막 입학해가지고 이제 그 수술 배우는 외과 수술 그 실습할 때 백 명 중에 한 명이 한 바늘을 성공을 한다는 거예요. 그 수술하는 백 명 중에 한 명이죠. 그만큼 일 밀리미터짜리 혈관을 봉합하는 건 어려워요. 네. 의대 이게 만만한 게 아니야. <laughs> 네 실수를 해야 돼, 의대 가면. <laughs> 자, 그런데, 어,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은 우리가 육체를 쓰는 것마저도 로봇한테 아무리 손이 정교한 사람이라도, 그러니까 이 화가라도 위협을 받을 수가 있어. 아주 유명한 로봇 화가가 나올 수가 있거든. 음, 지금 뭐 아주 나보다 내 그림을 훨씬 비싸게 파는 침팬지 화가하고 코끼리 화가가 있어요. 여러분 모르죠? 그 주인이 돈을 엄청나게 많이 벌어요. 그림이 비싸요. 침팬지 화가 코끼리가 코, 이렇게 코로 물어 이렇게 그림 그리면 굉장히 비싸게 팔려. 한 사오천만 원에 팔려, 그림 하나가. 코끼리가 그린 거예요. 아무튼 그 미래에는 또 로봇 화가도 많이, 로봇 화가 사실 이미 있는데 한두 명이 그 시장에, 그 미술 시장에 나와 있어요. 로봇이 그린 그림이. 근데 어쨌든 넘어가고, 그러다 보니까 창의성, 지적인 노동, 육체적인 노동 모든 곳에서 에이아이, 인공지능하고 로봇의 위협을 여러분들은 직접적으로 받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내 생각에는 천구백팔십 년생 이후로는 그 사람들이 은퇴하기 전에 반드시 인공지능 로봇하고 직업을 경쟁하게 될 것 같아요. 천구백팔십 년생 이후. 어, 우리 천구백칠십 년대생들이 은퇴한 다음에 <laughs> 그렇게 될 것 같은데. <clears throat> 자, 그래서 고도의 창의성을 할 수 있는 이 이 부, 삼 부를 통합으로 해야 되겠는데, 그 두뇌. 그 두뇌 어떻게 되느냐. 첫째는 어, 사실 여, 초등학교 때까지, 여러분들이 초등학교 때까지, 열두 살 때까지는 굉장히 다양한 체험을 해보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체험. 체험을 해보는 게 중요한데, 근데 이거는 이제 이미 지나가 버렸잖아. 여러분들이 뭐, 엄마랑, 엄마 아빠랑 뭐 어디 배낭여행을 갔다거나, 뭐 초등학교 때, 아, 뭐 일주일씩 어디 캠핑을 가고 뭐 이런 경험을 했으면 참 좋았을 텐데, 해본 사람? 좋아. 가능성이 아주 많아. <laughs> 근데 그게 기억이, 그 두뇌에 다 남아있어. 초등학교 때 자기가 체험했던 게. 이게 언제 성인이 됐을 때 또 나와. 그런 것들이. 그게 이제 연결고리가 되죠. 연결고리. 그러니까, 아, 그, <laughs> 아무튼, 예체능, 예체능과 관련된 체험은 나중에 이제 그 노벨상 수상자들을 연구를 해보니까 노벨상 수상자들의 공통점이 있어요. 전부 다 예체능을 했다는 거예요, 어렸을 때. 거의, 거의 다가. 그래서 그 사람들이 그럼 예체능을 했던 게 과연 그 사람들이 성인이 됐을 때 어떤 역할을 해주는 걸 봤더니 전부 다 아이디어와 아이디어 연결고리를 해주더라고요. 예, 아무런 목적 없이 즐겼다는 게 예술체육 활동. 그래서 이제 어렸을 때, 초등학교 때까지 그런 걸 많이 하게 되면 나중에 아이디어를 연결해주는 고리가 많이 생긴다고 보면 되는데, 자, 그런데 이 중에서 안타깝게도 초등학교 때 너무 엄격한 엄마를 만나서 어디 놀러도 못 가고 맨날 책만 보고 했던 그 중학생도 있을 거예요. 안타깝게도. 음. 하지만 괜찮아요. 왜? 이 다음이 있으니까 <laughs> 다, 다 대책이 있어. 자, 인간은 어, 십삼 세가 넘어가게 되면은 두뇌에서 두뇌 자체를 다시, 다시 세팅하게 해주는, 시냅스와 시냅스의 그 연결 구조를 다시 만들어주는 아드레날린과 노르아드레날린이라는 호르몬이 대량으로 방출됩니다. 그거는 사춘기 때 나오는 호르몬이에요. 그래서 십삼 세에서 이십삼 세 사이에 이십 년 정도, 이십 년 정도를 여러분들이 어떻게 보내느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초등학교 때 충분히 체험하지 못했던 것을 보충할 수가 있어요. 그, 그러니까 이, 이, 그래서 예를 들어서 고등학교 때까지 공부만 하고 대학교에 합격한 다음에 예체능 활동을 했다. 그래도 괜찮아. 뭐 이십오 세나 이때까지만 해도 두뇌는 유연하기 때문에 대학교 가서 해도 그걸 여러분들이 보충을 할 수가 있어요. 초등학교 때 못했던 거를. 아, 자, 그런데 어, 일란성 쌍둥이, 일란성 쌍둥이 그 연구가 있는데, 어, 그래서 쌍둥이가 있었는데 그 엄마 아빠가 죽, 죽었거나 너무 가난해서 어, 얘는 이 집에 입양을 보내고 얘는 뭐 다른 집에 입양을 보내고 그런 거를 그 연구를 많이 해요. 왜 그런 연구를 많이 하냐면 이걸 연구하는 거예요. 디엔에이하고 그, 그 사람이 살아가는 환경, 환경 사이에서 어떤 것이 그 사람의 인생에 영향을 많이 미치는가를 측정하기 위해서는 일란성 쌍둥이를 대상으로 연구를 해요. 특히 이제 각각 다른 집으로 입양된 사람들 연구를 하죠. 그 연구에서 어, 성적과 성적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친 게 있었어요. 성적에. 디엔에이, 디엔에이와 아이큐가 완전히 똑같아. 근데 이 집에서 자란 애는 공부를 굉장히 못하고 창의력도 없어. 디엔에이가 똑같은데도 불구하고. 근데 이 집에서 자란 애는 굉장히 공부도 잘하고 성적도 좋고 밝고 건강도 좋아. 그러니까 어 조금 그 여러분 그 계모 알죠? 계모. 어. 좀 안 좋은 그런 계모 밑에서 자란 아이들은 이렇게 디엔에이가 이렇게 있으면 디엔에이 끝부분에서 세포 분열, 분열을, 분열의 횟수를 정해주고 그 수명을 결정해주는 텔로미어라는 부분이 있어요. 텔로라는 끝이란 뜻인데, 이 텔로미어가 그 학대를 받을 때마다 이게 줄어들어가지고 평균 일란성 쌍둥이임에도 불구하고 똑같이 둘 다 열 살인데 디엔에이를 조사해보니까 이 안 좋은 집에서 자란 애는 이미 십 퍼센트의 텔로미어가 디엔에이에 사라져버렸어. 무슨 얘기냐면 수명이, 수명이 백 살이라면 십 년 이미 단축돼버린 거예요. 십 년 동안. 그러니까 환경에 따라서 여러분들의 건강과 수명 내지는 아이큐 이런 것들이 지속적으로 변하게 돼요. 어, 디엔에이, 디엔에이는, 디엔에이는 이렇게 있잖아요. 이렇게 있는데, 에, 여기에 어떤 물질이 붙느냐 떨어지느냐에 따라서 켜지거나 꺼지거나 해요. 그래서 디엔에이를 켜거나 끄는 데 가장 큰 영향을 주는 건 뭐냐면 그게 습관이에요. 습관. 공부를 아무리 못하는 애도 그걸 이겨내고 그 시간을 이겨내고 지속적으로 하게 되면은 그 아이의, 아이는 머리가 좋아지는 것도 있지만 디엔에이 자체가 바뀌어요. 디엔에이 자체가. 그걸 더 즐기는 사람으로 바뀌어버리는 거예요. 자, 그래서 그 결론을 내리자면, 그 쌍둥이 연구의 결론을 내리자면, 그 쌍둥이 연구에서 그, 그 아이들, 그 아이가 똑같은 아이큐와 디엔에이를 가졌음에도 불구하고 그 성적이라든가 뭐 대학을 간다든가 창의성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친 게 뭐였느냐? 그게 이거였어요. 언어지능이었어요.
어, 다른 말로 어휘력이었어요. 동일한 아이큐를 가지고 있었을 때 어휘를 더 많이 아는 사람이 훨씬 더 창의적이고 훨씬 더 공부를 잘하고, 근데 그 차이가 어느 정도 나냐면, 이제 내가 여기 피피티가 없어가지고 어, 거의 뭐 이렇게 차이 나요. 한 뭐 육십사 점 대 뭐 구십칠 점 이렇게 차이 나요. 그 동일한 학년으로 진학을 했을 때. 근데 얘네들이 일란성 쌍둥이야. 일란성 쌍둥이임에도 불구하고 엄청난 성적의 차이를 보는데, 왜 얘네들의 어떻게 뭐가 이 아이들의 그거를 그 차이를 불렀을까? 이게 가장 큰 영향을 차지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중학교 졸업할 때까지 어, 성적도 유지하고 영어도 영어 공부도 하고 수학 공부도 해야 되겠지만, 매일매일 시간이 날 때마다 해야 되는 건 뭐냐면, 여러분들이 어떤 한 단어의 의미, 개념을 이해하면서 그 분량을 엄청나게 늘리는 게 필요해요. 그럼 여러분들이 아이큐가 비록 백이십밖에 안 되지만 아이큐 백사십 개를 이길 수가 있어요. 이거는 쌍둥이 연구를 통해서 밝혀진 과학적 사실이에요. 어, 이게 이제 삼 부로 바로 넘어갈게요. 그러니까 결국 어, 공부가 잘 되는 두뇌라는 거는, 자, 그런데 아, 어휘력, 그래, 좋다 이거야. 근데 이 어휘력을 늘리기 위한 하나의 또 동기부여가 필요한데, 자, 이 부. 그게 이게 있어요. 그 미국의 어느 한 고등학교 한 반에서 노벨상 수상자가 한 다섯 명이가 나온, 다섯 명 정도가 나온 어마어마한 고등학교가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노벨상 연구자들이 어떤 요소가 그 반에서 그렇게 많은 다섯 명이나 되는, 우리나라에는 한 명도 없는 노벨 그 과학 관련된, 의학 과학, 그 생물학 관련된 그 노벨상 수상자가 어떻게 그 한 반에서 다섯 명이 나왔냐. 그래서 추적을 쭉 해봤어요. 그랬더니 어떤 한 선생님이 있었어요. 그 반에 수학하고 과학을 가르치던 김성준 선생님 같은 선생님이 있었어요. <laughs> 수학하고 과학을 가르치던. 그런데 그 선생님이 어떻게 가르쳤느냐, 교수법이 달라. 어. 근데 어쩌면 교수법이 달랐다기보다는 학생들이 공부를 대하는 태도가 달랐겠죠. 그 사람이 그 학생들한테 늘 했던 건 뭐였냐면은, 대학생 수준의 아주 어려운 문제를 어려운 문제를 내주는데 딱 하나만 내주는데 이걸 풀려면 한 달이 걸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 달 동안 생각하지 않으면 그 문제가 안 풀리는 어려운 문제를 주는 거예요. 그래서 그 학생들이 어떻게 학교 생활을 했냐면 이렇게 이렇게 됐다는 거예요. 학교에서 공부할 때 공부를 하는 거예요. 뭐 수학 시간에 수학하고 영어 할 때 영어하고 그런데 책을 딱 덮고 집에 올 때마다 이 문제가 생각이 난대. 근데 너무 어려운 문제를 줘가지고 잠잘 때도 그 문제가 생각이 나고 일어나도 아, 그 답이 뭘까? 그, 그, 물론 다 그러진 않았겠죠. 근데 그 반에서 나중에 그 노벨상 수상할 정도의 그 어떤 그런 천재적인 업적을 낸 아이들은 꼭 그렇게 했겠죠. 자, 이게 뭐냐면 이게 이십사 시간 공부법이라는 거예요. 무슨 얘기냐면 이거 전문용어로는 자이가르닉 효과라고 해요. 자이가르닉 효과. 인터넷 찾아봐. <laughs> 전문용어로. 자이가르닉 효과는 뭐냐면 풀리지 않는 문제가 머릿속에서 이십사 시간 떠나지 않는 효과예요. 그게 자이가르닉 효과인데, 여러분들이 지금 내가 뭘 말하고 있냐면은 쉬는 시간에 휴대폰을 보고 뭐 카톡을 하고 이런 학생들이 좀 많을 거예요. 응? 그거는 자이가르닉 효과가 아니야. 쉬는 시간에 그, 그 어떤 선생님이 내줬던 문제, 내가 지금 풀고 있는 그 문제에 대한 그 문제를 풀기 위해서 틈 날 때마다 그 문제를 생각하는 게 자이가르닉 효과예요. 그렇게 여러분들이 딱 한 세 달만 하잖아요. 세 달. 한 세 달 정도 하면 여러분들 두뇌가 바뀌어 있는 걸 스스로 느끼게 돼요. 그건 내가 해봤던 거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 자기 머릿속에서 진짜 공부, 이건 제가 상산고등학교의 그 고삼 형들한테도 강의했던 내용인데, 걔네들조차 이 자이가르닉 효과, 끊임없이 어떤 문제를 생각하는 것을 안 하는 애들이 거의 대부분이더라고요. 상산고에서. 그러니까 그렇게 우수한 성적으로 중학교, 중학교 때 그렇게 우수한 성적으로 고등학교를 가가지고 성과가 그렇게 나쁘지. 자사고 특목고, 여러분 성과 좋을 것 같죠? 특목고 가가지고 전문대 가는 사람들도 있어요. 걔네들 왜 그럴까요? 바로 저걸 안 했기 때문이에요. 자이가르닉 효과라는 것은 자기 머릿속에서 그 어떤 문제, 공부와 관련된 것을 이십사 시간 생각하는 거예요. 계속해서.
쉴 때도. 근데 그런 것들이 뭔가 자기가 어려운 과제가 하나 있어야 되겠죠. 어? 그게 뭘까? 뭔가 궁금증. 그것이 떠나지 않아야 돼요. 또는 그런 문제가 없다면 이렇게 하세요. 그런 문제가 없다면 제가 내가 지금 두 가지 얘기하고 있죠. 여러분들이 공부가 잘 되는 두뇌에서 두 가지만 딱 기억하면 되는 거예요. 어휘력을 엄청나게 늘려라. 또 하나, 자이가르닉 효과, 이십사 시간 공부에 대한 의식이 떠나지 않는 그런 두뇌를 한번 만들어봐라 이거예요. 삼 개월만 하면 완전히 바뀌어요. 여러분들이 스스로 천재가 되어 있다는 걸 느끼게 될 거예요. 자, 이게 이 부 공부가 잘 되는 두뇌였고 삼 부 이어서 바로 갈까요? 응?
네.
이어서? 좋아. 삼 부. 자, 그래서 또 사람들이 연구를 했어요. 가장 공부가 잘 되는 도대체 공부법이 뭘까? 어, 연구를 해봤는데 아, 순, 순서가 있어요. 제일 공부가 안 되는 공부법이 있었어요. <laughs> 제일 공부가 안 되는. 꼴등, 꼴등 진짜. 제일 안 되는 게 뭐냐면 밑에다 적어야죠. 그게 뭐였냐면 강의 듣기였어요. 제일 공부가 안 되는 거. 지금, 지금 이 상태, 지금 이 상태, 여러분들, 여러분들 지금 이 상태에서 강의를 들을 때 단순하게 강의를 듣지 않는 방법은 뭐냐면 나도 언젠가 저런 강의를 하겠다라고 생각해야 돼요. 나도 언젠가 저 사람처럼 내 후배들한테 저런 얘기를 언젠가 해주겠다 라는 마음을 먹는 순간 여러분들은 단순한 강의를 듣는 사람이 아니에요. 근데 그런 생각 없이 이렇게 있으면 <laughs> 그냥 강의 듣기 하는 그냥 단순하게 강의 듣는 사람이에요. 음, <clears throat> 이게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뭐냐면 읽기 쭉 가는데 음, 한 오십 점쯤 되는 게 뭐였냐면은 아 오십 점 밑에가 시청각, 시청각, 그 다음에 여기 오십 점쯤 되는 게 토론. 그러니까 어떤 주제에 대해서 선생님하고 이, 대화를 나눈다든지 친구들끼리 얘기를 하면서 그러니까 질문을 하고 대답하고 하면서 하는 공부. 이게 한 오십 점쯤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육십에서 칠십 점으로 가면은 뭐, 뭐였냐면 실습이었어, 실습. 근데 이게 실습 실험이라는 것이 실험을 통해서 공부를 하는 게 이게 한 중학교 때까지는 맞을 수 있어요. 초등학교 때는 아주 잘 맞고. 왜 그러냐면 시간이 너무 많이 걸려요. 실험 실습. 뭐 그 수학 공식 하나 나오는 거, 그 다음에 뭐 그 과학 원리 같은 거, 이거를 알아낸다는 게, 그 어떤 거 하나 알아내려면 한 정말 서너 시간 동안 실험 실습을 해야 되는데, 이게 사실 우리, 우리나라 그, 그 대학 입시하고 좀 안 맞아요. 그, 그 많은 시간 동안에 막 문제집을 푸는 애들도 있거든. 그럼 결국 시험 볼 때 그 시험 점수에서 그 손해를 볼 확률이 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물론 굉장히 기억도 잘 되고 이해도 잘 되는데, 자, 그래서 여기 이 다음부터가 중요해요. 이, 이 다음부터 한 팔십 점, 이 팔십이라는 것은 어, 어떤, 어떤 지수냐면, 내용을 듣고 나서 어, 이십사 시간인가? 이십사 시간 후에 기억에 남는 걸 측정한 거예요. 하루 지나서. 그랬더니 토론을 하면은 한 절반 정도가 기억에 남더라 이 말이에요. 실험 실습을 했더니 한 칠십 퍼센트 정도가 기억에 남더라. 그렇게 실험을 한 거예요. 교육학자들이 학생들을 대상으로. 자, 그런데 어, 팔십에, 팔십 점 정도 되는 게 뭐였냐면은 자기가 남들을 가르치기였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팀을 짤 수도 있고, 그러니까 내가 어떤, 어떤 그 책의 어떤 부분을 내 후배나 내 친구한테 가르, 가르칠 준비를 하면서 책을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래서 실제로 야, 이건 이런 거야 하면서 얘기를 해보는 거예요. 이렇게. 아, 지금 이런 식으로 수업을 진행하는 대학교도 있어요. 우리나라. 그 교수들이 학생들 트레이닝을, 교수는 이게 강의를 안 해. 그리고 강의 전체를 그냥 학생들한테 하게 하는 거예요. 이렇게 파트별로 나눠가지고. 어. 그러면 굉장히 더 공부가 잘 돼요. 기억에 굉장히 많이 남아요, 이게. 근데 이거는 이 가르치기, 여러분들이 누군가를 가르치는 거는 언제 하는 게 좋냐면, 집에서, 어, 학원에서 열심히 배우고 집에서 복습할 때, 복습할 때 엄마를 대상으로 하거나, 엄마가 협조를 안 해주면 동생, 동생이 협조를 안 해줘. 인형, 인형이 협조를 안 해주는 거야. 엄마가 인형을 안 사줘. 그러면은 거울을 놓고 하면 돼. 거울 속에 있는 낯선 나의 얼굴, 응? <laughs> 자기 얼굴 보면 <laughs> 자주 못 보잖아. 자기 얼굴 보면서 복습을 할 때, 이건 심리적인 거야, 심리적인 거. 그냥 음, 읽으면서 복습하는 게 아니라 거울 속에 있는 자기 자신한테 자기가 가르쳐 보는 거야. 너 임마 아까 배웠잖아 학원에서 이거 이런 이런 거야 이러면서 처음에는 이제 말하다가 힘들면 속으로, 마음속으로 막 이렇게 내가 누군가를 가르친다는 느낌으로 뭔가를 복습하고 공부를 하는 거예요. 그럼 이게 굉장히 기억에 많이 남는다는 거예요. 기억에 많이 남는 게 왜 중요하냐면은 이것 때문이에요. 시간 절약 때문이에요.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이건 대학교 가서도 중요해요. 대학교 가서도 공부할 게 너무 많기 때문에 대학교 가서도 경쟁이 진짜 심해. 정말 고삼 때보다 더 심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시간을 절약하면서 기억에 잘 남고 이해가 강력하게 되는 공부법을 지금 중학교 때부터 꼭 한번 연습을 해서 자기 몸에 배, 배게 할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자, 가, 가르치기만큼 좋은 게 있어요. 한 팔십오 점 되는 건데 구십, 구십오 이렇게 나가요. 음, 만큼 좋은 게 아, 이거예요. 시험 문제를 자기가 뽑는 거예요. 근데 이거는 좀, 좀 수준이 높아야 될 텐데 이런 방식으로 할 수 있어요. 문제집에 있는 거를 자기가 변형시켜 보는 거예요. 어, 이 문제를 조금 수학 같으면 숫자를 바꿔본다든지, 뭐 사회라든가 뭐 국어 이런 거면은 뭐 단어를 바꿔본다든지 이런 식으로 해서 자기가, 자, 여기서부터는 마인드가 뭐냐면요. 그러니까 여기 실험 실습까지 하고 여기에 그 기본적인 차이가 있어요. 여기는 뭐냐면 자기가 아직도 학생이라는 마인드에 빠져 있는 거예요. 여기서부터 뭐예요? 여러분들은 더 이상 학생이 아니야. 여러분들이 선생인 거예요. 자, 이, 이 마인드 차이가 뭘 가져다 줄 거예요? 두뇌에서 굉장히 다른 걸 가져다 줄 거예요. 이걸 뭐라 그래요? 여러분 가장 많이 듣는 이거, 이거. 자기주도성의 강도가 완전히 달라져요. 여러분들 자신이 누군가를 가르치는 사람이거나 아니면 내가 문제를, 문제를 누군가한테 출제하는 사람이야. 이렇게 됐을 경우에는 자기주도성이 굉장히 그, 그러니까 창의력의 호르몬인 도파민 호르몬이 많아져요. 두뇌에서. 자기가 주체가 되면. 자기가 수동적이 되면 도파민 호르몬이 줄어들어. 근데 이 도파민 호르몬이라는 것은 여러분들이 대학교 가서도 굉장히 필요하고 지금도 필요하고, 이 도파민 호르몬이 많아지면은 공부를 아무리 많이 해도 피곤하지가 않아요. 근데 이게 적어지면 공부를 조금만 하면 피곤해요. 그러니까 자기 주도성이 없는 학생들은 금방 피곤하고 금방 졸려요. 근데 자기 주도성이 생기고, 생기면 도파민이 생기거든요. 그럼 피곤하지도 않고 오랜 시간 공부에 집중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뇌과학 얘기 좀만 하면 도파민 호르몬이 계속 지속적으로 많은 상태로 자기 마인드를 유지했을 때, 자기 마음을 유지했을 때는 나중에는 오렉신이라는 놀라운 호르몬이 나오게 되는데, 근데 우리나라 학생들이 여기까지 미치지 못하는 사람이 너무 많아요. 근데 자기주도적으로 어려서부터 부모가 시켜서 공부한 게 아니라, 선생님이 시켜서 공부한 게 아니라 자기가 좋아서 공부했던 애들은 여기에 도달을 합니다. 두뇌에서 오렉신이라는 호르몬이 나와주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은 삼 일간 아예 잠을 자지 않아요. 어떤 애들은 좀 심하면 <laughs> 한 육 일간 잠을 자지 않아. 그런데 집중력이 하나도 안 흐트러져. 그러니까 한 오십 시간, 육십 시간 동안 한 가지 과제를 잠, 잠도 자지 않고 집중할 수 있는 상태가 돼, 인간은. 실제 인간이 그런 인간이 있어요. 대학교 가면 여러분들이 만나게 돼요. 그런 천재들. 무섭죠? <laughs> 근데 미국의 아이비리그 가면 이런 애들이 있다는 게, 이런 애들이. 오렉신 상태까지 간 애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한국에서 미국에 유학 간 애들이 걔네들 못 따라가는 거예요. 삼 일 동안 안 자고 집중하는 애를 어떻게, 어떻게 따라가냐고 내가. 예, 여러분들의 자기주도성을 지금부터 키워야 돼요. 내가 너, 여러분의 인생 여러분이 산다라고 생각을 해야 돼요. 여러분이 학생이 아니야. 나는 왜? 난 언젠가 교수가 돼야 되고 연구자가 돼야 되고 공부라는 것을, 어, 공부라는 걸 통해서 뭔가 새로운 걸 내가 만들어내야 되고 새로운 이론을 만들어야 되고 그런, 아, 그런 주체자가 되란 말이에요. 그 자기 주인이 되란 말이에요. 자기 삶의 주인. 그러면 도파민과 오렉신의 상태로 가게 돼요. 자, 문제 출제부. 그 다음에가 뭐냐면 교재 편성이에요. 점점점 어려워지죠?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은 여러분들이 지금 중학교 교과서가 있잖아요. 교과서 있고 참고서가 있고 시내에 여러분들이 볼 수 있는 여러 가지 책들이 있을 건데 그거를 새로운 자기만의 교과서로 만드는 거예요. 그걸 옮겨 적으면서 만들 수도 있고 이렇게 가위로 오려가지고 오려가지고 중요한 걸 따가지고 이렇게 한 권으로 만들 수도 있어요. 자, 이런 방식으로 공부했던 아주 유명한 사람이 있어요. 얼마 전에 서울, 서울에서 교육감 후보 나왔다가 떨어진 사람. 알죠? 어? 고승덕 씨가, 고승덕 씨가 그 고시 패스 세 개나 했잖아요. 그죠? 이 사람이 공부했던 방식이 이거였어요. 뭐였냐면은 수많은 교재를 한 권으로 만들기였어요. 한 권으로 만들기. 그러니까 고승덕 씨는 공부 시간도 많았지만 공부 방법이 좋았어요. 공부 방법이. 그러니까 자기만의, 그러니까 이건 고승덕표 교과서 딱 해가지고, 이건 고승덕표 뭐 뭐 뭐 해가지고, 거기다가 그, 그 이, 뭐 A 출판사, B 출판사 막 이렇게 있잖아요. 어? 그런 것들을 보면서 그냥 보고 지나간 게 아니라 거기서 중요한 것을 자기 교과서에다가 옮긴 거예요. 오려서 옮기든 써서 옮기든. 이게 지금까지 어, 이거 세 가지가 지금까지 검증된 가장 효과적인 공부법.
근데 이거를 여러분 그 이걸 학원 선생님이나 학교에서 여러분들한테 해줄 수가 없어요. 왜 그런지 알아요? 그 한 사람 한 사람한테 이런 공부법을 하도록 해준다는 게 시간이 너무나 많이 걸려요. 이건 정말 일 대일 과외가 아니면은 해줄 수가 없기 때문에 학원은 학원대로 그 여러분들이 하시고 학교는 학교대로, 학교대로 공부를 하되 자기 혼자만의 시간에 이 세 가지를 실천을 해보라는 거예요. 그러면 좀 많이 달라진다. 더 궁금한 거는 자, 질의응답 시간으로 일단 넘어갑시다.